삼성 라이온즈가 3년 연속 해외 유학 프로젝트를 가동했습니다. 2023년엔 호주, 일본, 2024년엔 호주, 미국, 그리고 2025년엔 다시 호주, 일본. 이번 겨울 가장 먼저 호주행 비행기를 탄 건 좌완 이승현, 외야수 함수호, 호주 ABL에서 5라운드까지 뛰고 돌아옵니다. 여기에 12월에는 상무 제대 예정 류승민과 투수 한 명이 추가로 호주로 떠납니다. 그리고 21일 새롭게 일본 윈터리그 JWL로 파견된 선수들, 바로 포수 김재성, 그리고 2024 신인 기대주 심재훈. 삼성은 다른 리그 선수들과 섞여 뛰며 경험과 기량을 끌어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유학 멤버들을 떠올리면 기대는 더 커집니다. 호주 다녀온 뒤 삼성의 선발 자리를 차지한 이승현, 백업 포수에서 성장한 이병헌, 일본 드라이브라인, 미국 CSP까지 삼성은 꾸준히 투자형 육성을 이어왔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 라이징 스타는 누가 될까? 김재성의 반등일까? 심재훈의 1군 도전일까? 아니면 다시 한번 이승현의 도약일까? 삼성의 유학 프로젝트, 내년 결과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